제2회 가로수 놀자 축제가 열렸습니다. 강남구가 불법주차 특별단속에 나섰습니다. 강남구에서 안보결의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사랑의 삼계탕 나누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강남구가 7월 말까지 제33기 무역마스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글로벌 무역 전문가를 양성해 취업 지원까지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강남 구민에게는 교육비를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그럼 7월 넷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그동안 메르스로 한산했던 신사동 가로수길이 지난 주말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가로수 놀자 축제에는 입소문을 듣고 찾아온 젊은이들과 외국인 관광객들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18일 신사동 가로수길 일대에서 제2회 가로수 놀자 축제가 열렸습니다. 한국문화콘텐츠 창작협동조합이 주최하고 가로수 놀자 축제추진위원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신사동 가로수길과 세로수길에서 펼쳐졌습니다. 메르스로 침체된 지역상권 활성화와 가로수길 고유의 거리 분위기를 되찾기 위해 지역 소상공인과 문화예술인이 손을 잡았습니다. 이날 100여 명의 아티스트와 지역 상인이 참여해 거리 퍼레이드, 음악 공연, 전시, 플리마켓 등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가로수길을 찾은 구민들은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아티스트의 공연을 보고 아트마켓에서 아기자기한 핸드메이드 작품도 구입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숨어있는 교통범죄로 불리는 불법주차, 교통 혼잡과 이웃 간의 다툼을 유발하고 촌각을 다투는 응급차량의 통행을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강남구가 이런 불법주차 특별 단속에 나섰습니다. 강남구가 불법주차로 인한 주민 불편이 늘어남에 따라 경찰과 합동으로 특별 단속에 나섰습니다. 21일 저녁 강남구청과 강남경찰서, 동주민센터 직원 등은 함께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는 논현일동 일대 감독을 실시했습니다.
논현초등학교 주변은 학생들이 많이 통학하는 곳이고, 그리고 이쪽에 음식점이라든지 미용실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불법 주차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따라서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라.
주민들의 안전한 보행권 확보를 위해 보도 위 불법 주정차, 보도 점거 불법 발레 파킹, 번호판 가림 행위 등을 집중적으로 단속했습니다.
특히 보도와 사유지에 걸쳐 주차하는 일명 개구리 주차는 주민들의 보행권을 침해하고 보도블록 등 각종 시설물을 훼손하는 불법 행위로 엄격하게 감독했습니다. 한편 구는 선진시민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고정식 CCTV와 이동식 CCTV 차량을 이용해 24시간 단속 체제를 구축하고 주민신고, 기획 단속 등 다양한 방법으로 불법 주차 행위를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튼튼한 안보 없이 국가의 미래도 기약할 수 없다는 6.25 전쟁의 교훈을 되새기고 대한민국의 자유수호를 위해 산화한 참전용사들의 희생정신을 기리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6.25 참전유공자 강남구 지회가 6.25 전쟁 제65주년을 맞아 21일 하우스본 오스티엄에서 안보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안보결의대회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헌신희생한 참전용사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받들고 한반도 전후세대의 국가관 확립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보훈단체 회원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6.25 전쟁의 역사적 의의를 재조명하는 시간을 갖고 단체에서 열심히 활동한 회원에게 포상이 수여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이 자리를 통해 평화와 자유를 위해 산화한 6.25 참전 호국 영령의 넋을 기리고 확고한 안보관으로 안보의식을 재무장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복날에 먹는 대표 보양식을 꼽는다면 단연 삼계탕이 으뜸일 텐데요. 중복을 맞아 강남구에서 어르신들께 삼계탕을 대접해드렸습니다. 여름 중에 가장 덥다는 삼복 가운데 중복을 맞아 23일 강남 노인종합복지관에서 행복한 밥상 사랑의 삼계탕 나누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강남구 새마을부녀회 회원들은 지역 내 어르신들을 위한 점심 식사 준비로 이른 시간부터 분주했습니다. 회원들이 이날 준비한 삼계탕은 총 500인분. 식당에 마련된 자리가 꽉 채워지자 회원들은 뜨거운 삼계탕을 조심스레 그릇에 담아 어르신들께 대접했습니다. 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은 정성이 가득 담긴 삼계탕으로 기력을 보충하고 남은 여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끼 식사가 작은 선물일 수도 있지만 이웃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복지재단 후원금 전달식이 20일 구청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송종석 아르면 화장품 대표는 강남구의 저소득 청소년 장학금 5천만 원을 전달하며 사랑 나눔에 동참했습니다. 20일 논현희 문화센터에서 건축주택공사장 관계자를 대상으로 특별 안전교육이 실시됐습니다. 강남구는 이번 교육을 통해 공사 관계자의 의식 제고 및 장마철에 대비한 안전대책을 세워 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3회 강남구청장기 생활체육 줄넘기 대회가 19일 도성초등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총 11개 팀 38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개인전, 단체전 등으로 대회가 치러져 동호인들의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교보안관 대장 간담회가 21일 구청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더욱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방안을 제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후텁지근한 장마철 날씨 때문에 짜증나는 분들 많으시죠? 면역 기능도 떨어져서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 쉽다고 하는데요. 쾌적한 실내 환경 유지하시고 가벼운 운동을 통해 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